안녕하세요, Pilot입니다. 회의용 그리고 개인용 블루투스 스피커로 활용할 수 있는 제품 하나 소개를 해 드릴게요. 폴리 싱크 이십이라는 모델입니다. 이 폴리라는 브랜드 저도 조금 생소하긴 했는데 영상 회의 기업이었던 폴리콤을 플랜트로닉스가 폴리콤과 합병을 통해서 새롭게 만들어진 브랜드라고 합니다. 천구백육십구 년에 닐 암스트롱이 달에 갔을 때 플랜트로닉스를 사용했다는 것으로 굉장히 유명해진 브랜드입니다. 가장 많은 회사, 콜센터에서 선호하는 제품이라고 인증을 받은 브랜드예요. 새로운 브랜드로 통합이 되면서 다소 낯설 수 있지만 기존의 플랜트로닉스 그 브랜드의 명성을 계속 좀 이어갈 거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정확한 모델명은 폴리 싱크 이십이라는 모델이고요. 박스를 개봉하면 본체 하나 들어있고 각종 설명서, 퀵 스타트 기능, 스트랩 들어있습니다. 이 제품은 업무용 뿐만이 아니라 엔터테인먼트, 일상적인 환경에서 스마트폰 블루투스 스피커로도 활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꼭 업무용이나 회의용 뿐만이 아니라 가정에서도 개인적으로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 전반적인 재질은 플라스틱인데 약간은 재질이 좀 고급스러운 원목 느낌의 디자인 재질을 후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이크 음소거 버튼이 되어 있고요. 전화 받는 버튼, 그 다음에 볼륨 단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통화할 때 소리를 조절할 수 있고, 스피커, 블루투스 스피커로 활용할 때는 볼륨 단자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후면에는 유에스비 케이블이 기본적으로 이렇게 내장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충전을 할 때는 조금 더 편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 사용하지 않을 때는 요 밑에 하단에 케이블 고리에 이렇게 고정을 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부 제품은 외장 케이블을 연결을 해서 충전을 하고 이런 번거로움이 있는데, 케이블 자체가 기본으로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좀 더 깔끔하고 심플하게 케이블을 가지고 다니지 않아도 사용하실 수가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고, 측면에는 블루투스 페어링 버튼, 전원 버튼, 유에스비 단자가 하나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은 블루투스 스피커로도 활용할 수 있고 통화 스피커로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체 내장 배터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보조 배터리 역할도 함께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올인원 스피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천후 여러 방면에서 다 활용하실 수가 있고, 내장 배터리로 최대 이십 시간 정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공간과 장소 어디든지 자유롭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 특히 사무용으로 쓰실 때 장시간 업무 회의가 있을 때에도 이거 스피커폰으로도 오랜 시간 동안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두껍지 않고 얇게 돼 있다 보니까 갖고 다닐 수 있는 휴대성, 휴대성과 보관성도 용이합니다. 전용 파우치를 이렇게 제공하고 있어서 이렇게 집어넣고 사용할 때, 가지고 다닐 때 좀 더 깔끔하게 휴대성도 보여주고 있고요. 아이피 육십사 등급의 방진 방수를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앞에 버튼, 터치 버튼 중에 맨 왼쪽에 아이콘이 되어 있는데 마이크로소프트 팀즈 공식 인증 제품이라는 전용 버튼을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모임이나 채팅, 통화, 공동 작업을 한 곳에서 같이 수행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기능인데, 이런 여러 명과 동시에 회의를 진행을 할 때 효과적인 기능을 좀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앱스토어에서 전용 앱을 설치를 합니다. 이제 피엘티 허브라는 앱을 설치를 한 다음에 이 폴리 싱크 이십이랑 연결을 할 거예요.
배터리가 충분합니다. 휴대폰 일에 연결되었습니다.
전원을 켜면 이런 식으로 한글 음성, 처음에는 영문으로만 나오는데 이 피엘티 허브 앱을 통해서 한글로 음성을 좀 변환이 가능해요. 지금 저 같은 경우 언어를 한글로 바꾼 상태고, 지금 뭐 전세계 열세 개 정도 언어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배터리 충전 상태, 알림톤, 뭐 음소거나 수신통화, 볼륨, 신호음, 여러 가지 정보를 한 번에 설정이 가능하고 앱을 통해서 이 펌웨어 업데이트까지도 같이 이루어지고요. 기본적으로 연결됐을 때는 이와 같이 제품에 연결된 상태, 배터리 잔여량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피엘티 허브는 플랜트로닉스 허브 앱으로서 이 아마 기존의 플랜트로닉스 제품들을 동시에 연결을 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통화 음질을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전화가 울리면 이렇게 벨소리가 동시에 나타나고 있고, 볼륨을 높이고 낮추냐에 따라서 엘이디 인디케이터가 끝까지 올라갔다가 작아졌다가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세 개의 array 마이크가 탑재되어 있어서 웬만큼 거리가 떨어져도 통화하는 음성이 인식이 잘 되고 나쁘지 않습니다. 제가 지금 거리를 한 삼, 사 미터 이상 떨어져서 친구한테 전화를 한번 해볼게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아, 내 목소리 잘 들려?
울리네?
울려?
응.
목소리는 또렷하게 잘 들려? 크게 들려?
들리긴 하는데 울려. 뭐 화장실인가 봐.
아니야, 거실이야. 목소리 상태, 니, 니 목소리는 되게 깔끔하게 잘 들리네. 지금도 많이 울려?
어, 울려. 어.
아, 이게 집 공간 때문에 그런가 보구나. 어, 알았어. 내가 잠깐만 금방 다시 전화할게. 예, 지금 잠깐 통화를 했는데 거리가 한 삼, 사 미터 정도 떨어져서 스피커폰을 통해서 지금 음성 대화를 나눠봤습니다. 이 집안 거실에서 통화하는데 살짝 울림이 있다고 하는데 목소리나 들림 상태는 또렷하게 잘 들려요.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잘 들리는데 상대방은 약간 울림이 생긴다고 하는데, 이거 전화기 위치와 아마 하울링 정도가 좀 발생해서 생기는 문제가 아닐까 싶고, 스마트 스피커폰, 블루투스 스피커폰으로도 활용할 수가 있는데 음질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제가 동일한 사운드 파일 가지고 티비 사운드바와 이 작은 블루투스 스피커를 통해서 한번 스피커 소리 한번 비교를 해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먼저 들려드리는 거는 티비 사운드바, 그리고 이번에 들려드릴 거는 폴리 싱크 이십 제품입니다.
휴대폰 일에 연결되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집에서 재택근무 하시는 분들 전화 통화를 오래 할 때 귀가 많이 아프잖아요. 그래서 스피커폰으로 많이 통화를 하시는데 스피커폰도 잘 들렸다 안 들렸다 뭐 이런 문제가 많다 보니까 외장 스피커폰 같은 게 있으면은 상대방의 목소리도 크게 들릴 뿐 아니라 저도 말하기 상당히 좀 편해져요. 그리고 업무를 하다가도 잠깐 뭐 자리를 이동하면서 통화를 할 수 있을 경우에도 스마트폰 스피커폰은 거리의 한계가 있지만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가로 세로 사 미터 정도의 공간에서도 충분히 통화가 가능할 정도로 음성이 사운드를 제대로 좀 들려줍니다. 사십 밀리미터 라우드 스피커가 하나가 탑재가 되어 있는데, 좀 전에 사운드바 고가형 제품은 아니지만 저가형 사운드바랑 한번 음질을 살짝 비교를 해드렸는데 손색이 별로 없어요. 오히려 더 청명한 느낌이 더 많이 듭니다. 빔 프로젝트에 한번 연결을 해서 영화 볼 때나 한번 좀 이용해 보려고 합니다. 이 앞에 버튼을 통해서 통화도 받고 마이크 소리도 죽일 수도 있고 스마트폰까지 충전이 가능한 삼천이백 밀리암페어 배터리까지 탑재가 되어 있어서 여러가지 활용성을 보여주는 폴리 싱크 이십입니다. 업무에 최적화되어 있는 제품이고 아무래도 마이크로소프트 팀즈에도 공인 인증을 받은 제품인 만큼 업무용 재택근무 하시는 분들한테는 가지고 있으면 꼭 활용도가 높겠지만, 꼭 업무용뿐만이 아니더라도 기본적으로 보조 배터리 역할과 블루투스 스피커 오 점 일을 지원하면서 블루투스 스피커로도 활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전천후 활용을 보여주는 제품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Everybody sing that shit. Yeah.
Everybody sing that shit. Yeah.